시대를 풍미한 여배우 오드리 헵번이 사람의 손에 대해 남긴 말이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두 개의 손이 있습니다. 하나는 당신 자신을 돕기 위한 손이고 다른 하나는 다른 이들을 도와주기 위한 손입니다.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비슷하게 주어진 듯하지만 저마다의 노력으로 다른 쓰임을 가지는 손은 각자의 자리에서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어느 시대의 역사를 돌이켜보더라도 집을 만들고 새로운 것을 발명하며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는 순간에는 인간의 손이 있었습니다. 손은 인간의 강함과 위대함을 나타내는 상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과 나무에 같은 점이 있다면 나무에 나이테가 생기듯 사람의 손에도 삶의 흔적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암 환우를 위하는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휘림인의 손을 소개합니다. 증상을 바라보는 것을 넘어 그것을 둘러싼 삶을 들여다보는 의술 이상의 치유를 만들어내는 손. 병상에 있는 암 환우분들에게 어깨 한번 쓸어주는 일이, 손 한번 잡아주는 일이 얼마나 큰 힘이 될 것인지는 경험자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열정과 양심을 양손에 움켜쥔 채로 환우분들의 증상과 마음을 들여다보는 손, 수많은 환우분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환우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보다 환우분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오롯이 기억하려는 손, 치유를 위한 손, 도전과 열망이 담긴 손, 사랑을 전하는 손들이 모여 지독한 항암치료의 부작용으로 인해 고통받는 암 환우의 고단함을 다독여줍니다. 이렇게 휘림인의 손은 오늘도 어김없이 가장 특별한 하루를 일궈냅니다. 인생의 그 숱하고도 얄궂은 고비들을 넘어 매일 치유의 역사를 쓰고 계시는 암 환우분들을 모든 휘림인들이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이곳은 치유의 숲 휘림한방병원입니다.